안녕하세요 여러분, 무꿈사입니다. 오늘은 관세사 제삼십칠 기 합격자 인터뷰 영상인데요. 네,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세빈입니다. 어, 저는 수험급은 삼 동차로 합격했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관세사 시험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전체적인 공부 방법 그리고 암기 방법을 말씀드리고 과목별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공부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삼 동차로 합격을 하셨다고 했는데 일 차와 이 차의 공부 분배 방법이 어떻게 되셨는지 좀 여쭤볼게요.
저는 일단 이 유예 때 일 차 공부를 많이 해놔서 자신감 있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저는 삼 동차 때 일 차 시험 두 달 전, 두 달 전부터 회계 그리고 내세 기본 강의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일 차 시험 한 달 전에는 어, 회계랑 내세 문제풀이 강의 수강했고, 그 다음에 관세법이나 무역영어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강의를 수강하지 않았고 문-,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하실 게, 주변에서 삼 동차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 차 공부에 대해서 조금 안일하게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일 차 시험에 떨어지셔서 이 차 시험을 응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절대 일 차 공부에 대해서 방심하거나 자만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혹시 이것만은 효과를 봤다 하는 그런 자신만의 공부 비법이 따로 있을까요?
음, 저는 관세사 시험이 다른 전문직 자격증과 비교했을 때 어, 공부하는 그 암기량이 적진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많은 암기량을 소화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조화 암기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에이치에스 이십팔 호 호영호 진짜 힘들잖아요.
아, 네, 힘들죠.
네, 그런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따로 뭐 두 문자 암기법에 집착하진 않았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구조화 암기법이 뭔지 말씀드리면, 어, 저는 사법고시 합격자분들의 그런 방법을 참고해서 관세사 시험에 응용한 건데, 목차와 같이 큰 뼈대부터 시작해서 책을 통째로 외워나가는 과정인데요. 그래서 목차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세부 내용, 단어, 괄호의 내용 순등으로 이렇게 하얀 도화지에 이렇게 색을 덧칠하듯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암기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조화 암기법을 통해서 어, 아, 지금 묻는 내용이 책에 어디 있었지? 라는 게 머릿속으로 떠올라서 주어진 시간 내에 필요한 내용만 선별해가지고 작성하는 데 마음 도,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삼 회 반복 암기법인데요. 이거는 다들 비슷하게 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원칙으로 지켜서 했던 건데요. 어, 예를 들어 작년에 관세법 가산세 규정이 개정됐잖아요.
어, 네.
그래서 다 처음 외웠어야 됐는데, 그래서 사십이 조 가산세 규정을 처음 외운다고 치면은 그날 일단 그 처음 외운 부분을 외우고 나서 그날 관세법 공부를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한번 그 처음 외웠던 부분을 오 분 이내로 그냥 덮지 않고 머릿속으로 복귀하고 그날 관세법 공부를 마무리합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다음날 다시 관세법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은 전날에 처음 외웠던 부분을 머릿속으로 복귀, 근데 오 분도 아니고 이제 더 빨라요. 한 삼 분 이내로 머릿속으로 복귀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관세법 진도를 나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이십사 시간 내에 해당 내용을 삼 회 정도 반복하게 되는데, 그러면 생각보다 머릿속으로 복귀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고, 그리고, 어, 처음 외웠던 내용들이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 방법으로 공부를 활용했을 때 효과를 좀 봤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혹시 과목별로 세부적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먼저 관세법은요, 저는 모든 문제 유형에 대처하기 위해서 일 조부터 삼백이십칠 조 오까지 네, 그 법조문의 제목 모두 외웠고 중요한 령이나 시행규칙의 제목까지 모두 외웠습니다.
어, 네. 어,
그리고 해당 조문에서 몇 항까지 있는지도 외웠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이 무엇인지도 구분했는데요. 그 밖에도 뭐 이천십구 년 기출문제로 이백오십이 조랑 이백오십삼 조를 비교해서 묻는 기억하시나요?
아, 네네, 네네.
네, 그런 비교하는 문제 유형에 대처하기 위해서 모의고사에 이제 비교 문제 나올 때마다 공통점이나 차이점을 기준으로 목차 위주로 체계 정리해 두었습니다.
아, 계속.
네, 그 다음에 관세율표는요, 제가 호혜 용어는 이십팔 류나 이십구 류를 제외하고는 모든 호, 류의 호혜 용어를 외웠고, 어, 만약에 호혜 용어가 두 개 이상이다 싶으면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을 외웠고, 그리고 중요한 호인 뭐 이칠일공오, 삼팔이오 뭐 이런 호혜 같은 경우에는 모든 호혜 용어를 외웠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류나 부의 주규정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류, 이십구 류 그 어려운 일부 규정 빼고 그 다음에 십일 부 주사, 네, 그거 빼고는 모든 주규정을 외웠었고요. 그 다음에 소호주나 국내주는 상대적으로 소홀해서 많이 못 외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제외물품 규정 같은 경우에도 팔십사 류, 팔십오 류는 되게 중요하잖아요. 몇 개 안 되고 그런 제외물품 규정은 모두 외웠고 그 밖에 류 제외물품 규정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외웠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관세평가는요. 어, 제가 관세평가는 다른 과목에 비하면 암기량이 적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는 협정이나 기타 사례자료까지 포함한다면 그래도 적지 않은 양이라 생각하는데요. 어, 제가 이유에 따라 삼동차 때 관세평가를 고득점 할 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협정 문구 또한 제가 법령 규칙, 그 다음에 고시 내용 있잖아요.
어, 네네.
그것처럼 똑같이 문구 그대로 외워서 작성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라 생각하는데요.
어, 어,
근데 그 근거로 제가 이천이십 년 관세평가 기출문제에서 십 점짜리 계산 문제 세 개의 답 다 틀렸어요.
어, 네.
다 틀렸는데 불구하고 제가 일 번 문제랑 이 번 문제에서 고득점을 해서 선방할 수 있었거든요.
아,
그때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서도 오십 점짜리에서도 협정 문구를 써야 되는 내용이 많았었는데, 어, 예를 들어 다른 분들께서도 후기를 참고하면 계산 문제의 답은 다 맞았어요. 일 번 문제. 근데 고득점을 하지 못하셨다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저는 사십오 점 맞았거든요. 근데 아마 그 협정 문구 내용들을 되게 속속에 잘 넣어서 고득점 받지 않나 생각하고요.
오, 어, 네.
이천십구 년도 오십 점 문제에서도 협정 관련한 내용이 나왔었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는 분할 선적 관련된 협정 내용이었는데 뭐 분할 선적 정의가 무엇인지부터 거기 있었던 필요한 핵심 문구들을 써서 그때 당시에도 오십 점 문제에서 고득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삼십 조부터 삼십오 조까지 법, 령, 규칙은 뭐, 모두 그냥 원문 그대로 외웠었고, 그다음에 고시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 년에 개정된 육방법 고시 규정 기출문제였잖아요.
음, 네.
그거 포함해서 중요한 것은 모두 외웠었던 것 같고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성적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뭐 무역 실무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유예 때 삼십구 점 오 점으로 과락해서 불합격했었거든요.
아, 네.
그때 많이 속상했었는데 어, 삼동차 때 되게 보완하려고 노력해서 뭐 씨아이에스지, 유씨피는 백 퍼센트 외웠었고 인코텀즈 역시 에이 원부터 비 텐까지 그래서 이제 규칙별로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거든요.
음. 아. 음.
근데 되게 비슷하게 겹치는 문장들이 많아서 이렇게 표로 정리해서 외웠었고, 그다음에 뭐 소개문과 설명문이 되게 힘들지 않았었나요?
그쵸. 네. 음. 아, 네, 좀 힘들었어요.
네. 저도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것도 이제 대한상공회의소 해석본을 구매해가지고 참고해가지고 어, 이거는 한 육십 퍼센트 완성도로 목표로 제, 저만의 언어로 정리해서 외웠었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이번 시험에서도 그 설명문에서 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문제도 십 점이 세부 점수 확인했을 때 십 점이 나오긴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네.
그때 이제 열 개 조항은 다 썼고 그 외에 부가적인 내용도 썼었는데 열 개 조항만 써서 십 점을 받았는지 뭐 그 외의 내용을 써서 십 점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런 식으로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보-, 보수적으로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 것 같아요.
네. 아, 아, 네. 음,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이제 대외안 같은 경우에는 이 회 때는 잘 못했는데 삼 동차 때 많이 보완해서 법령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팔십 퍼센트 완성도로 외웠었던 것 같고, 고시규정은 솔직히 제가 따로 챙기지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럼 혹시 펜은 어떤 펜 쓰셨나요?
저는 이 회 때는 좀 저렴한 거 파인테크 칠 밀리미터라는 펜을 썼는데요. 파인테크 브랜드 썼는데요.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어, 네.
네, 근데 그거 쓰다가 삼 동차 때는 조금 더 답안 작성할 때 글씨체를 개선하기 위해서 다 아시는 유명한 펜 고시펜 제트스트림 영 점 칠 밀리미터를 사용했었고요.
<laughs> 네. 음, 네. 음. 아, 그렇죠.
결과론적으로 답안 작성 글씨체가 조금 더 보완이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아, 그러면 혹시 스터디는 하셨나요?
네, 스터디는 제가 삼 동차 모의고사 시작하기 두 달 전에 딱 한 번 했었고요.
음, 네.
그 외에는 제가 주로 혼자 공부했는데요. 어, 이 회 때 제가 솔직히 합격을 생각했어가지고 그냥 끝나고 마냥 놀았어서 막상 떨어지고 나니까 다시 공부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혼자.
음, 아, 힘들죠. 네.
그래서 삼 동차를 시작하는 분과 같이 모의 스터디를 했었고, 매주 한 번 만나가지고 그 전년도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구해가지고 시간 내에 작성해보는 연습을 했었고요.
음, 음,
결과론적으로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스터디를 하시면서 동기부여도 되고 또 모의고사 문제도 체크해 볼 겸 해서 좋게 활용을 하신 것 같네요.
그쵸, 그쵸,
네.
그쵸.
<laughs> 그리고 이번 삼십칠 기 합격자는 일 차 시험도 그렇고 이 차 시험도 그렇고 좀 미어, 미뤄지게 되잖아요, 시험이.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혹시 그 시기 아니면 그 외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신 적이 있으실까요?
원래 맨날 공부하던 그 시립도서관이 운영 중단되면서 공부 환경이 아예 백팔십 도 바뀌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공부 패턴이 망가지고, 네, 이제 가-, 자신감도 없어지고, 네, 되게 심한 슬럼프가 왔었는데요.
아,
근데 코로나로 인한 것뿐만 아니라 어, 그 전에도 평소에도 예를 들어 원래 일어나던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모-, 모르고 늦게 일어나겠다.
네.
그러면 막상 일어나게 되면 그날 해야 되는 공-, 해야 되는 소화해야 되는 예, 그 공부량이 감당이 안 돼서 스스로 자책하고 괴로워하다가 무너져서 그냥 하루를 통째로 날린 경우도 많았거든요.
네. <laughs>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하루를 완벽히 보내지 못하더라도, 완벽히 공부하지 못하더라도 어, 그냥 매일매일 공부하는 연속성의 의의를 가지고 음. 스스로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공부하시는 수험생들 분들께도 하고 싶은 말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뭐 한 시간을 실패하거나 하루를 실패하거나 아니면 뭐 모의고사의 성적이 일 회차가 좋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진짜 믿고 진짜 간절히 노력하면은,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시면 진짜 본인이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포기하지 않고 힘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합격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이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수험생분들 모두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